이게 웃긴 게 막 하는 과정이 조금씩 바뀌어도 결과적인 점수는 고정돼 있거든요. 내가 생각해서 과정을 비틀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만나는 수능국어 무료인강 박민석입니다. 수능 국어에서 목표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점과 삼 등급. 백 점은 모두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고 할 때 당연히 목표여야 하는 것. 그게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백 점이 목표가 아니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들, 우리가 노력으로 채워야 될 것들이 쉽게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백 점은 뭐 일반적인 목표 오히려. 그렇다면 삼 등급은 좀 특이한 목표예요. 삼 등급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뭐 크게 두 가지 부류인데 예체능. 예체능 중에 삼 등급 목표라는 경우 있죠. 혹은 그냥 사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인데 삼 등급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하는 친구들. 근데 이 삼 등급 받는 법에 대한 실제적인 고민과 노력 없이 그냥 백 점 맞는 노력이랑 똑같이 하다가 아 제발 삼 등급이라도 나왔으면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 등급을 받으려면 삼 등급을 딱 받을 수 있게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 등급이 성취가 되면 그 다음에 백 점으로 나아가는 공부는 나중에 뭐 선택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일단은 삼 등급 받는 법에 대한 고민은 따로 이루어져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말하고 싶네요. 구독, 좋아요. 좀 써놨어요. 일 번. 목표는 점수로 잡아라. 그냥 삼 등급이 목표다. 좋은데 그게 구체적인 목표면 안 돼요. 백분위로 잡는 사람은 뭐 없긴 없겠죠. 근데 등급으로 잡는 건 기준이 될 수 없어요. 정확히 점수로 잡아야 되는데 팔십 점으로 잡으시면 돼요. 왜 점수로 잡으라고 하냐면 점수로 잡아야 틀려도 되는 문제들이 생겨요. 틀려도 되는 문제들을 정해놓고 그거에 맞게 전략을 짤 겁니다. 이 번. 바로 그 틀려도 되는 문제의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비문학에 그냥 보기 붙어 있는 건 읽지도 말고 찍을 번호를 정해놓으세요. 번호 추천해주지도 않을게요. 그거 찍어서 틀리면 또 저만 욕할 테니까 일단 자기가 정해놓고 그냥 읽지도 말고 찍으세요. 풀어볼까 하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냥 찍는 거예요. 다 틀리면 뭐 안전하게는 구 점 정도, 최대 십이 점까지도 이를 수도 있어요. 십이 점까지는 잃지 않겠네요. 십일 점까지 잃겠네요. 그죠? 십일 점 정도? 왜? 보기가 총 네 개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지문엔 두 개 딸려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구체적으로 나중에 말할 땐 그 보기 중에 선택해서 버려라 라고 말하겠지만 지금 팔십 점이 목표라면 그냥 다 버리세요. 다 찍으세요. 왜? 보기 문제는 제가 올린 비문학 영상 수업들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기 문제 전까지는 지문과의 소통을 통해 푸는 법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근데 보기 문제를 무조건 맞히는 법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기 문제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누구나. 근데 최악은 시간 투자했다 틀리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틀릴 가능성이 높다면 시간 투자를 없애는 거예요. 읽지 말고 찍으세요. 그러면 십일 점을 잃었죠. 그럼 몇 점 남았죠 지금? 구 점 더 잃을 수 있죠. 이 구 점은 어디서 잃을 거냐면 혹은 잃을 것 같냐면 문법 고난도 문제에서 아마 나가겠죠? 어, 나 고난도 말고 딴 것도 나가는데? 그럼 이 목표도 이룰 수 없어요. 그리고 문학에서 몇 점 잃어도 되죠? 육 점 잃어도 돼요. 문학에서 너무 어려운 지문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번 구 평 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죠. 그런 느낌이 나와서 뭐 오답률 일 위 찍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틀려도 되는 거죠. 요만큼 구 점을 잃을 거예요. 문학에서 삼 점짜리 두 개 틀려도 된다는 거예요. 문법이랑 문학에서 세 개 틀리고 비문학은 보기는 다 틀린 채 앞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다 맞는 상태로 준비하자는 거죠. 되게 달라져요. 이렇게 하면 보기까지 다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점수가 그냥 결과적으로 나오면 안 돼요. 그냥 막 했고 결과 점수. 이게 웃긴 게 막 하는 과정이 조금씩 바뀌어도 결과적인 점수는 고정돼 있거든요. 내가 생각해서 과정을 비틀어야 돼요. 그래야 점수가 눈에 띄게 바뀌어요. 풀이 순서, 원래는 요 풀이 순서에 대한 영상도 제가 올린 적이 있지만 선택하라고 했어요. 맘대로 하라고 했어요. 근데 팔십 점이 목표인 사람들은 풀이 순서 딱 이렇게 고정하세요. 다른 사람 하는 말 들을 거라면 이 영상을 보지 마세요. 다른 분들은 요 문학이 독서보다 앞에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그냥 얘들아 정신건강을 위해 맞을 수 있는 문제에서 최대한 시간을 써. 그런 다음에 독서는 어차피 너네 한 지문 이상 버릴 거잖니? 마지막에 갖다 박아라. 뭐 이런 얘기예요, 사실은. 그런 말 들을 거라면 이 영상을 볼 필요는 없고요. 딱 요 순서로 고정해놓고 전략 짜는 거예요. 그 다음 시간 배분도 딱 고정해 놓을 거예요. 화작문, 딱 봐도 일반적인 목표랑 다른 거 보이죠? 이십오 분이에요. 속도 중요하죠. 화작에서 속도 낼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속도 내다가 정확도가 떨어질 거라면 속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화작문 가지고 예열 충분히 하세요. 그리고 문법이 다섯 문제 중에 네 문제 맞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오 분까지 딱 풀고 이제 독서에서 이십오 분만 쓸 거예요. 어, 독서 이십오 분 너무 빡센 거 아닌가? 보기 문제 읽고, 읽고 푸는 시간. 그게 굉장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것들을 빼고 앞에 있는 문제만 샤라락 샤라락 푸는 그 순간이 이십오 분이에요. 그런 다음에 삼십 분 동안 문학에 꼬라 박으세요. 문학은 독서에 비해 남은 시간이 적다고 해서 그 지문 읽기가 눈에서 막 튕겨나가는 그 순간이 적어요. 만약에 그러고 있다면 연습하세요. 문학에 삼십 분 투자해서 끝낼 겁니다. 물론 여기에 오엠알 카드 작성하는 시간도 있어야 될 거니까 조금씩은 더 줄여야겠지만 팔십 분 기준으로 한다면 요 정도예요. 그리고 방법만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가? 아니요. 전략적인 고민이 있어야겠지만 그 전략적인 고민의 결과는 당장 해야 할 공부의 리스트 나열이어야 해요. 당장 해야 할 공부의 리스트는 이래요.
한마디로 화작 습관 잘 잡아놓고 연습해라. 그리고 문법 공부해라. 시간이 얼마 안 남을수록 문법을 버리기 쉽거든요. 문법 버리면 맞을 곳이 없다. 문법 공부해라. 문법은 실제로 공부했을 때 시간 절약까지 엄청나게 되는 좀 공부 대비 효율이 잘 나오는 내용이긴 합니다. 독서랑 문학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므로 문법 공부해라. 그 다음 문학은 연계교재 빡세게 파라. 전 원래 연계교재 이런 거 많이 강조하지 않고 연계 작품을 찍지도 않는 사람이지만 지금 팔십 점이 목표라면 문학 연계교재 문제라도 다 풀어라. 다 풀었으면 해설지를 공부하듯이 다 봐라. 문제랑 돌아가면서 볼 수 있으면 제일 좋고, 그게 아니면 해설지에 있는 내용 중에 모르는 내용이라도 체크하면서 오답노트 하듯이 써라. 그 다음 사 번, 다른 영상에서 말한 적 있죠? 일주일에 모의고사. 기출이든 사설이든 상관없어요. 안 푼 기출 우선, 사설 나중 해서 두 개씩 시간 재고 풀고 오답하는데, 그 시간 재고 풀고 오답하는 걸 지금까지 했던 과정대로 하지 말고 위에 같이 짰던, 같이 짰다고 표현할게요. 같이 짠 그 전략대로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오답의 내용에는 전략대로 못한 내용까지를 포함해서 내용 써주면 좋고, 아니면 일반적인 오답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 정도? 팔십 점 목표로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백 점이 목표였기 때문에 팔십 점도 안 나왔던 거예요. 방법을 바꾸세요. 전략을 바꾸세요. 그런 다음에 치열하게 후회가 남지 않게 노력하세요. 이 수능이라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야 되는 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거. 이미 큰일 났다고 느꼈죠? 문제가 발생해요. 그걸 인지하죠. 해결하려고 노력한단 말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어떻게든 해결이 돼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이걸 수능에서 배워가야 돼요. 문제가 발생했고 인지했다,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그 노력이 충분하든 충분하지 않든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든 비벼서 해결한 그 경험이 필요해요, 우리에겐. 근데 노력이 부족하겠죠? 부족한 노력 때문에 결과적으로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극단적이지만 조금의 아주 낮은 수준의 패배주의가 깃들어요. 자신감이 결여돼요. 다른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하지 못할 것 같아요. 왜? 못해봤으니까. 망해봤으니까. 인간은 경험을 먹고 성장하잖아요. 자기 경험에 비추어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 결과를 맞춰주셔야 돼요. 결과는 해결이에요. 해결의 수준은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지금 해결의 수준이 팔십 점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요. 방법은 이걸로 충분해요. 오늘 말씀드린 걸로 충분한데 충분하게 되려면 이 내용을 다 실천해 주시고 실제로 위에 했던 약속들을 그대로 지킨 채, 위에 했던 약속이 의도하는 바를 다 이해한 채 실제로 실천한다면 가능한 일이에요. 지금의 점수가 몇 점이든 간에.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노력하려고 방법을 같이 공유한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에 따라 어떻게든 비벼서 결과를 해결로 맞추세요. 그래야만 이 수능, 이 수험 기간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시간 낭비로 이어지지 않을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화이팅!